야, 난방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난방을 다 해줬어 지금. 이제 아파가지고 지금 병원 입원하는 환자들 늘어나죠. 이럴 때 권력 과시를 한번 해서 불만을 확 낮춰주고 위원회 회원장으로 사기를 한번 쫙 올려줍니다. 따뜻하게 해주겠다던 공약을 지키지 못했다고? 아니, 야, 뭔 소리야. 아, 더 추워져가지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야, 더 <laughs> 아이고, 말을. 그래요, 그럴 수 있죠. 더 추워질 줄 알고 미리 대비를 했어야지. 내가 내 잘못이야. 2명. 그래서 지금 다시 쌀사람이야 이제. 자, 쌀사람이고 켜서 쌀사람을 올리고, 공장들 필요 없고, 연구소 지금 켜줘야 되고, 이제 연구소에서 일하는 애들 다 아플라. 선술집 켜줘도 쌀사람인데? 병원 살만함, 편안함. 병원은 단열 처리해주면 될 것 같고, 주도공장 됐고, 중앙에 열피가 끄면은 매우 줌이구나. 야씨, 얼어 죽는다. 켜야 된다. 켜야 되는 거 맞고, 하역장 추움, 증기하역장, 하역장, 증기하역장 추움. 여기는 왜 춥고 다른 데는 괜찮고 또, 아, 뭐 다 틀리네. 석탄 5일 버틸 수 있네. 석탄이 버틸 수 있는 날짜가 별로 안 남았다. 개량형 화로. 지금 무조건 지금 석탄 효율을 올리는 게 답이네. 자, 열피 공사 하나 끝났고요. 50명이 지금 남았고, 이제 여기도 다 캤으니까 자원 회수해서 가져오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야, 지금 뭐 내가 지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나무를 숯으로 만듭시다. 지금부터 다 숯가마로 들어갑시다. 전도사가 다칩니다. 불만이 증가합니다. 사기가 약성 감소합니다. 사기 약간 감소시키고 불만 너무 높은데? 불만이 너무 높은데. 사기는 어차피 다음날 아침 되면 한 놈 잡아서 보내면은 알아서 해결이 될 문제고. 집이 지금 쌀쌀함. 그 다음에 여기 병원은 살만하고. 숯가마 왜 안 켜져? 아, 건물이 아직 안 지어졌나 보구나. 자, 매우 추운 거주지. 난방을 유지하고 2일간 상태를, 아, 이거 아까 한번 잘못해가지고 지금 애들 불만이 많이 쌓였는데. 자, 여기도 이제 끝났고 여기도 이제 끝났고요. 여기다 화로 하나 지으면은 단열 수준 올라가나? 올라가겠지? 아, 올라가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일하는 애들을 빼고 이 따뜻한 지역에서 일을 하게 하고, 취사장 엄청 엄청 춥네. 지금 연구소도 엄청 춥고, 이렇게 두 개 들어가면은 연구소도 다 커버 되는 거잖아. 슬슬 환자가 지금 추워가지고 많이 아프다. 그리고 증기심 지금 있는 거 복원, 병원, 병원으로 지읍시다. 난방기 효율 업그레이드, 공개 처형으로 사기업. 자, 병원으로 들어갑시다.
따뜻한 병원이면 됐지 뭐. 난방기 효율을 올릴 수 있는 게 내가 지금 이건데 17시간 안에 내가 기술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laughs> 아, 또 공약 못 지키겠네. 나 또 공약 못 지키잖아. 왜 이렇게 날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야? 병원으로 들어가고, 여기 병원은 지금 안 닫는구나. 여기 철거, 철거. 증기심은 많이 나왔고, 중앙열피 1명. 사기가 약간 감소합니다. 아, 나 근데 불만 증가할 것 같은데? 불만 감소 한번 시켜야 될 것 같아, 권력가시로. 살만함 이상 못 만들 것 같은데. 기술 개선이 먼저 되나? 되나? 자, 스탑. 알았어. 살만 이상으로 지금 올라왔고, 화로 난방 수준 2단계 그러면 됐고, 또 어디 갔어? 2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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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야, 또 어디냐 이거. 아, 이거 찾기도 힘드네. 2단계. 난로 어딨냐고, 난로. 하나, 요거? 살만함 유지. 이 상태로 유지하면 되네요. 유지하면 되고, 지금 이제 자원 저장소에서 식량으로 되어 있는 거 변경, 석탄, 식량, 석탄, 철, 석탄. 식량은 냅두고, 철, 석탄, 석탄, 목재 눌러놓은 거 어딨냐, 목재. 목재 다 석탄으로 바꾸자 이제. 지금부터 목재는 다 석탄으로 돌릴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본격적인 석탄 생산으로 들어갑시다. 그럼 석탄이 약 4일. 4일이면은 45일 마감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지. 아픈 애들은 지금 일단 살만함 수준이고, 전신구, 민병대, 하역장, 예배당, 편안함, 요양원, 뭐야 이거, 취사장은 쌀 사람이네. 켜줘도. 연구소. 자, 연구소 끄면은 꺼도 쌀 사람이잖아. 꺼도 쌀 사람이니까 끕시다. 석탄 소비량을 지금 최소화 시켜야 될 것 같고, 여기 숯도 다 끄고, 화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중앙 열피가 매우 추움인데 저기다 화로 하나 지어줘야 되나? 화로 하나 지어주면 되나? 환자 발생! 일단 나무들은 다 숯으로 지금 이제 돌리고 있으니까 숯 돌리면서 버틸 수 있을 것 같고. 공약 파기됐다고? 아니, 야, 내가 더 추워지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더 추워지는 걸 어떻게 해요? 어? 더 추워지는 걸 어떻게 하냐고. 난방 수준 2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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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이렇게 하면 그나마 난방 수준 올라오고, 여긴 난방 켜줘도 쌀 사람이네. 어쩔 수 없다. 여기는 이제 내 손을 벗어났어. 저기는. 지금부터가 이제 그냥 버티는 타이밍인 것 같은데. 일지 읽기 없지. 돌아와서 식량 이제 마무리하자 하고, 지금부터 이제 버티는 타이밍이 돼요. 열피는 제한 시간 안에 다 지어질 것 같고요. 발전기 건설 안 늦을 것 같고, 어디서나 기본 교대 근무를 유지해야 합니다. 좋아요. 이제 뭐 일할 때도 별로 없어. 숯만 만들면 돼. 숯하고 식량 12일분, 석탄 소비량 감소. 석탄 소비량 감소. 목재 지금 석탄으로 돌려가지고 이제 이 밤을 보내면 될 것 같고, 난방기술에서 의료시설 다녀라, 병원 의료시설 다녀라만 끝나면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자, 추운 거주지. 어떻게 하라고? <laughs> 아, 어떻게 하라고. 야, 난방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난방을 다 해줬어 지금. 여기서 더 해줄 수 있는 난방이 없어. 무사히 복귀했네요. 무사히 복귀했고, 마지막 식량도 지금 오고 있고요. 마지막 식량이 오고 있고, 채집군 막사 인원도 이제 해산시켜 줍시다. 그리고 열피 작업 82%. 예, 발전기 시간보다 늦지 않고 병원으로 들어가는 지금 추워서 병 걸리는 환자들이 지금 생기는데 병원은 따뜻하거든요. 예, 병원이 지금 따뜻해요. 그래가지고 버틸만 할 것 같아. 이 실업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현 시점에서 더 지어줘야 될 만한 거는 병원인 것 같은데? 병원이 짱인 것 같은데? 병원이 짱인 것 같아. 아, 들어가면 따뜻하잖아. 일단 따뜻하고 시작하잖아. 바로. 알겠다. 이렇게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쌀쌀함이 되었고, 영하 60도. 여기서부터 이제 버티는 건데, 영하 60도부터. 지금 집들이 다 추움이어가지고 병에 걸리기 시작할 거고요. 추위에 시달리는 시민들, 병결한 시민. 목재 이제 다 썼어요. 목재 다 썼고, 자, 중앙 열피 공사 완료.
The generator is operational.
모든 공사가 다 끝났네요 이제.
It's operational!
발전기 해냈다. 대장님, 큰 희생을 치른 그때 마침내 발전기를 완공했습니다. 발전기를 세울 수 없다고 떠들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제 발전기가 야영기 위로 높이 서서 웅장한 위형을 보내며 저항 정신을 보여줍니다. 발전기는 추위와 대자연을 이겨낸 인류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증거로서 세상을 바꿀 겁니다. 하여튼 다 지었다는 내용이고, 사기가 매우 증가합니다. 구조를 기다리십시오.
선택. 발전기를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뭔 발전기가 있어? 발전기 업그레이드가 있어? 가운데? 발전기 기능 개선해서 발전기가 살 수 있는 인원수를 늘리고 열 전단 구조물의 발전기의 최대 난방 수준을 끌어올립니다. 대형 수직 배관 개통을 추가해 연료순환을 개선하고 발전기 최대 난방 범위를 확장합니다. 수직 개관, 과부하, 난방 통풍구, 열 전달 구조물을 추가해서 발전기의 최대 난방 수준을 끌어올립니다. 뭐가 나은 거야? 6일. 난방 통풍구가 나은 거 아니야? 닫기. 아, 어차피 누를 수가 있구나. 아, 이 중에 하나구나. 자, 업그레이드 수직 배관. 이런 재료가 아주 이쁘네. 합성강판 10개, 증기교환기 25개. 아이씨, 야, 이거 안 만들어놨지 그런 거. <laughs> 철 지금 400개 있는데 철 400개로 만들 수 있는 건 10개 남짓. 아이씨, 생각지도 못한 마지막에 히든 요소를 가지고 오네요. 자, 기술 체계도에서 내가 지금 더 찍을 수 있는 것도 그런 거 없고 이제 없는 것 같은데. 하역속도, 의료기계화, 병원 검진표. 근데 목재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철거로 목재를 얻을 수 있구나. 병원에서 딴 건 모르겠고 병원 검진표만 좀 찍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병원 검진표 이렇게 해서 병원 검진 들어가고, 병원에 사람 들어가고, 병원은 지금 단일화가 끝나가지고 뭘 해도 따뜻하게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자, 사기는 어차피 하루에 한 명씩 처형이 되면서 해결이 될 거고, 석탄은 앞으로 6일 동안 버틸 수 있는 거고, 6일 안에 구조선이 올 것 같고, 이 권력가시로 불만만 좀 낮춰주고, 불만만 어떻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더 이상 연구해줄 수 있는 것도 없어요. 불만 한번 내려가고, 아픈 사람들 막 늘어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다 아픈데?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병원을 더 지어주면 되잖아, 여기다가. 그래서 병원으로 들어가면은 아픈 사람들을 또 나을 수 있잖아. 따뜻하고. 자, 피난을 병원으로 해, 병원으로. 이렇게 되면은 아프면은 병원에 들어가가지고 병원에서 따뜻하게 버티고. 사라진 파수꾼. 자, 파견해가지고 그를 찾아옵시다. 찾아와. 자, 병원. 권력가시로 불만 한 번 더 낮춰주고요. 마지막까지 좀 불만을 계속 낮춰야 되니까. 불만 계속 올라가는데, 파수꾼의 운명. 북극곰 발자국입니다. 미칠듯이 추워질 거라고? 알겠어.
야, 불만 어떻게 해결 안 되냐 이거? 위험한데? 죽는 사람은 없는데. 죽는 사람은 없는데 불만 해결이 안 되네. 이러다가 불만 때문에 터지는 거 아니야? 해고당하는 거 아니야? 해고? 막판에 와가지고. 심각한 동상, 사지절단. 뭐 이제 와가지고 표준식단을 달래. 자, 순식간에 따뜻해지죠? 아, 따뜻해집니다. 불만 해결. 아, 깬 거 같은데? 클리어 같은데 이거? 완공. 끝. 타오르는 불꽃. 거대한 발전기가 시야에서 멀어지면서 높이 솟은 산 아래로 점점 더 작게 보이더니 마침내 수평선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이제 불확실한 미래를 마주 볼 때입니다. 큰일을 해냈다는 자신감에 고취된 노동자들은 열정을 불태우면서 고국의 소식을 얼른 전해주고 싶어합니다. 다른 대장으로서 보여주신 이전의 사회 질서는 그저 불꽃을 피워낼 밑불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이 대영 제국을 집어삼킨 혼돈을 그저 바라보기만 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클리어가 된 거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프로스트펑크 DLC인 마지막 가을에 제일 어려운 난이도인 생존자 난이도를 클리어를 했고, 어째 엔딩 자체는 좀 되게 찝찝하게 끝났네요. 보니까 <laughs> 이런 대가를 치러야만 했을까? 이런 말이 나오는데 완벽하게 한 명도 죽이지 않고 뭐 해야만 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고, 어쨌든 마지막가을 기존 그 윈터에서 이제 살아남는 것 다음으로 처음에 발전소를 지어가지고 마지막 생존까지 들어간다. 하여튼 좀 참신하고 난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프로스트펑크의 이 마지막가을 클리어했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